제가 지금 흥미로운 이야기 하면은 제가 원내 지금 부대표인데 어, 대통령님이 원내 대표단을 용산 관저로 초청을 해서 저녁을 한번 같이 한 적이 있었습니다.
예. 예.
근데 그 식당에 만찬장이었죠.
예.
만찬장 뒤에 병풍이 있는데 그 병풍을 보내 깜짝 놀란 거예요.
예.
거기가 이제 그 진찬도, 그러니까 왕실에서 하는 그 여러 이제 뭐 축하 행사, 그걸 진찬연이라고 하는데 진찬연 병풍이 딱 걸려 있는데 그 주체가 왕비야.
예.
아.
예, 그거 왕의 진찬연인지 왕비 진찬연인지를 분간할 줄 아는 사람은 특히나 조선시대 왕실 정치사 전공자고 왕실 문화 강의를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 병풍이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.
와. 왕의 잔치인데 왕비가 주최하는.
그러니까 왕실 잔치인데 구십구 퍼센트가 왕의 잔치고 일 퍼센트 정도가 왕비 잔치인데 그 병풍도 왕비가 주최하는 병풍은 거의 없는데 왕비가 주최하는 딱 병풍.
아. 어허. 야, 알고 한 거네.
놀랍다. 이거 역시 김건희다.
네, 대통령실하고 관저에 그림, 병풍 이런 거를 그 김건희가 걸기 위해서 매우 노력했고 많은 도사들과 많은 사람들이 그걸 봐줬다는 얘기는 있었습니다.
예. 예, 그거를 이번에 한번 좀 추적해 볼 생각이에요.